오늘 저희 마지막 공연이 있는 배우들이 있어서 무대 인사가 있습니다. 어, 혹시나 지금 급하게 가셔야 되는 분들은 앞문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이렇게 마지막 어, 저를 찍고 계시군요. <laughs> 마지막 날까지 가득가득 메워주셔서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어, 뒤에 준비가 되시면은 어, 모셔보도록 할 텐데 아직 준비가 됐다는 건가요? 안 됐다는 건가요? 지금 표시가 안 됐다는 건가요? 안 됐다고 합니다. 제가 좀 더 시간을 끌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공연은 오늘도 감동적이게 잘 많이 보시고 계셨, 보셨나요?
네.
네, 저도 잘 봤습니다. 무슨 얘기 할까요? <laughs> 준비가 다 끝났나요? 안 됐나요? 네, 조금 순서대로 이거 조금 옆으로 좀 가주셔도 될 것 같아요. 좀 넓게. 네, 오늘 진원 선배님, 서준원 배우님께서는 내일도 공연이 있으셔서 오늘 네,
아, 아.
그걸 그게 궁금하셨던 거죠?
네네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 공연하신 배우분들 이제 마지막 공연이어서 한마디씩 인사 한 말 듣고 공연 다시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선배님부터 먼저 말씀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문정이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많이, 많은 관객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그것이 제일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공연이 끝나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공연을 할 때는 뭐 공연이 없는 날에도 계속 예민하게 긴장해 있어야 되고 목소리가 어떤가, 뭐 몸 컨디션이 어떤가, 조금 더 뭘 보완해야 되나 이런 것들 때문에 어, 계속 이렇게 긴장의 끈을 놓칠 수 없이 살다가 단 며칠이라도 공연이 끝나서 마음 편히 살 수 있는 그 시간이 왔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즐겁게 공연을 마쳤고요. 음, 아, 연극이라는 것, 극장이라는 것, 무대라는 것, 이것들이 영화나 드라마와 다르게 갖는 그 어떤 응축된 밀도나 어떤 일류전 같은 것들이 연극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서 연극하는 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우리 관객분들께서도 꼭 자신이 좋아하는 배우가 나오지 않더라도 대학로나 뭐 다른 곳에서 어, 연극 극장을 많이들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의 쇄골에 천사가 잠들고 있다라는 공연을 끝까지 잘 응원해 주셔서 그것을 제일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형훈 배우님.
아, 네. 어, 갑자기 건너뛰는군요. 네, 안녕하세요. 저 타쿠지 미도리카와 역할의 이형훈입니다. 아, 먼저 이렇게 마지막까지 앉아서 저희 공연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다음에 여기 있는 멋진 배우들과 그다음에 우리 스태프분들과 저기 나와 같은 역할을 했었던 케빈 배우님, 영근 배우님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자유극장 관계자분들, 우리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제일 감사드릴 분들은 역시나 저희 공연을 바라봐 주시고 사랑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행복했습니다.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추석 때 많이 드시고 건강해지십시오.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말은 힘이 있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또 우리 쇄골에 천사 잠들고 있다. 다음 시즌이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많이 많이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사미 역할의 김진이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미도리카와 마사미 역할의 김진희입니다. 아, 먼저 이렇게 말도 잘하고 멋있는 남편과 함께해서 정말 저도 행복했고요. 네, 또 다른 남편들도 함께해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 공연이 무대에 올라갈 수 있게, 그리고 제가 그 안에서 연기를 할 수 있게 이 자리를 지켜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났나요?
네.
어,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히로카제를 연기했던 이하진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선 저도 정말 너무 좋은 식구들과 함께 공연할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했고요. 이 작품이 작가님께서 실제로 이제 일본 분들이 잡혀가셨던 얘기를 이제 일본 당시에 일본 사람들은 왜 그런 거기를 갔냐라고 많이 비난을 보냈다고 해요. 근데 작가님께서 실제로 장례 지도사셨대요. 그래서 그들의 이야기가 있지 않을까? 과연 이유도 모르는 채로 내가 그들에게 돌을 던질 수 있나라는 의문으로 작품을 쓰시게 됐다고 해요. 그 이야기가 저는 이 작품을 대할 때 되게 많은 힘이 돼줬어요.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리고 어, 주변을 어떻게 돌아봐야 할 것인가? 내가 알고 있는 게 과연 맞다고 생각할 수 있는가를 되게 많이 돌아보게 하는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작품이 여러분들께 잘 닿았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께 위로가 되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저도 누군가의 쇄골에 잠들 수 있는 삶이 된다면 잘 살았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좋은 공연 힘을 받아서 더 행복하게 잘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수린 배우님.
아, 네.
네.
어, 저는 유국화 역할을 연기하면서 어, 어이구. 어, 아니 그 먼저 간 많은 사람들이 생각이 났어요. 실제로 저에게. 그래서 어, 되게 많이 유국화 덕분에 제가 많이 힘을 얻은 것 같아요. 근데 에, 어, 저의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받은 위로만큼 관객 여러분들도 많은 위로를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언어의 힘처럼 저희는 언제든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어, 사카모토 토루 역할을 맡은 김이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뭐, 음, 공연을 뭐 엄청 많이 한 것도 아니고 제가 적게 한 것도 아니지만 저 개인적으로 제가 했던 공연 중에 가장 제 삶에 영향을 좀 많이 끼친 공연 같아요. 이 쇄골이라는 공연은. 그래서 항상 공연 끝나고도 생각을 하게끔 만들고 어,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위로가 많이 됐고요. 어, 사실 그래서 오늘 막공이기도 하고 이전엔 세미막이었지만 저희 저희 개인적인 얘기라 엄마가 지금 와 있어요. 어머니가 와 있고 제 첫째 누나, 둘째 누나, 다 셋째 누나, 매형 이렇게 다 와, 와, 와 계세요.
누나가 셋이니.
네, 누나가 셋이어가지고 이 전 공연에는 또 이제 저 외숙모가 오셨었고요. 그냥, 그냥 끝나기 전에 그냥 제가 이 공연으로 좀 약간 제가 할 수 있는 게 이거더라고요. 그냥 이 공연을 보고 조금이나마 위로를 받았으면
아이고.
그냥 그랬어요. 그냥 그냥 그게 다였고, 예.
누구한테 받았어요?
<laughs> 그래서 뭐 그냥 뭐 사실 뭐, 어, 예, 고맙습니다. 네, 찾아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우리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고 행복하게 살아요.
네, 요시오 역의 김바다입니다. 어, 일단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어, 사실 여러 번 보기 쉽지 않은 작품인데 <laughs> 여러 번 봐주시고 객석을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저도 이 작품을 하면서 제 안에 많은 이제 깨달음이나 변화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저도 살면서 경험했던 어떤 죽음이라는 순간이라던가 그 이별을 맞이하는 태도도 많이 달라지게 됐고, 앞에 한지린 배우나 이단 배우가 얘기한 것처럼 그 순간을 어, 언제든 다시 만날 수 있다는 언어의 힘을 또 믿게 되는, 믿게 된 작품인 것 같아요. 그게 저한테는 가장 큰 변화고 이 작품이 준 선물이었고, 그리고 부디 매번 이 공연을 하기 전에 기도하는 건 이 무거운 작품이 관객분들께 제가 받은 위로처럼 좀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기도를 늘 했었는데, 그런 작품으로 기억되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이런 날씨에 이렇게 극장을 매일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까지 저희는 쇄골에 천사가 잠들고 있다를 끝까지 잘 마무리하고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분들께 왼쪽 한 번만 봐주시고
이게 진행이 슬퍼서 그런 거지.
마지막에 여러분이 슬프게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 제가 아 예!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네, 가운데도 한번 봐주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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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못 봤어.
네.
왼쪽? 다시 왼쪽 봐도 될까요?
네, 다시 왼쪽 한번 봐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모습이니까요. 가운데도 봐주시고.
붙어도, 붙어도 될까요?
아, 붙어주시고요.
네.
네, 슬퍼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가운데도 봐주시고 오른쪽도 봐주시고 다시 붙어갖고 이제 왼쪽 한번 봐주시고 천사는 안 봤잖아요. 네, 이제 인사 다 같이 한번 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